안녕하세요. 인애한의원 잠실점의 최 예원 원장입니다. 음, 오늘은 다낭성 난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다낭성 난소를 가지신 여성분들이 요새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젊은 분들도 이제 가끔씩 생리가 한번 건너뛰거나 늦어지거나 하는 경우를 많이 겪고 계신데요. 환자분들 중에는 뭐 일 년씩 생리를 안 하시거나 이런 무월경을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걱정을 하시다가 산부인과에 가게 되면 이제 초음파상으로 난소에 여러 개의 난자주머니가 만들어지는 다낭성 난소라는 진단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이 다낭성 난소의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보통 한의원에 오실 때에는 오시기 전에 이제 산부인과에서 피임약 처방을 많이 받고 복용을 오랫동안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 피임약이 어, 배란을 하게 해주는 약은 아니다 보고, 보니까 보통 이제 어, 난소에서 배란은 그냥 멈춰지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잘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 약을, 피임약을 먹다가 이제 중단을 하면 이제 생리처럼 피가 나오니까 정상적인 생리를 하는구나 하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적으로는 배란을 하게 해주는 건 아닙니다. 음, 저희 인애한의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다낭성 난소를 치료하냐고 하면 환자분들을 우선 두 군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초경 이후 계속 생리가 불순하셨고 다낭성 난소가 있으셨던 분들도 있고, 또는 꾸준히 잘 생리를 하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좀 뭐 살이 찐다거나 몸이 안 좋아지시면서 다낭성 난소가 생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 초경 이후 계속 안 좋았던 분들은 우선 한방에서는 이제 난소나 자궁의 미성숙이나 미발달 같은 경우를 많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로 몸 안의 밸런스를 맞추고 난소와 자궁을 좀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제를 많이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많은, 음, 분들이 이제 쭉 생리를 잘 하시다가 뭐 무월경이 오거나 생리를 좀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의 경우는 이제, 어, 그 몸 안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난소가 하나의 난자만 만들어야 되지만 미성숙한 여러 개의 난자를 만들다 보니 배란의 주기를 맞출 수 없으면서 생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치료의 목표는 매월 제대로 된 배란을 하게 하면서 생리를 꾸준하게 하시게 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한의원에서 치료를 하실 때에는 우선은 이제 침구 치료로 몸 안의 순환 밸런스를 맞춰주게 됩니다. 어, 또한 이제 순환을 도와주는 이제 여러 가지 물리치료와 함께 온열 마사지 치료 같은 것도 같이 하시게 되면 더욱더 도움이 되세요. 이거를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하시고, 집에서는 이제 반신욕이나 족욕 같은 몸에 도움이 되는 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시면서 한약 치료를 하시게 됩니다.
한약은 주로 몸 안에 어혈을 풀어주면서 어, 분, 부으시는 분들은 이제 수분 대사를 좀 더 원활하게 해주고 혈액순환도 좋게 해주면서 당연히 난소와 자궁을 보강하는 그런, 어, 약재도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난소가 제대로 된 난자를, 어, 만들어낼 수 있도록 난소를 자극하면서도 또 이제 보해주는 약재를 같이 쓰게 되면 어느 순간 좀 일정하게 이제 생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초음파를 보게 되면 바로 다낭성 난소가 소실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꾸준한 생리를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차차 다낭성의 낭의 개수가 좀 줄어드는 거를 많이 보게 돼요. 어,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생리가 일정해지고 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유지 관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유지 관리는 침 치료를 좀 꾸준히 같이 또 다니시면서 이제 한약 말고 환약이라던가 아니면은 가루약 같은 걸로 치료를 계속 이어나가게 되죠. 이렇게 치료를 하셔서, 어, 장점이 있다면 우선은 체중의 밸런스가 맞춰지게 돼요. 어, 여성 호르몬의 순환이 좋아지고 밸런스가 맞춰지면서 점점 하복부랑 허벅지에 이제 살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몸 안에 뭐 부종이라던가 소화가 안 좋다던가 이렇게 좀 안 좋았던 부분들이 점차 좋아져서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게 되시죠. 그래서 몸 전체적으로 건강을 되찾으시면서 생리가 좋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낭성 난소가 있으신 분들은 혹시 지금 계속 피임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한방치료를 한번 받아보시면서 치료를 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